강의 시간 외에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원장님, 저는 NPL은 높은 금액으로만 매입이 가능하다라고만 생각했었는데 1,000만 원으로도 매입이 가능할까요?
예, 좋은 질문인데요. 자, 1천만 원으로 예, NPL 매입이 가능한가? 자, 우리가 일단 된다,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를 떠나서 이것도 원리를 한번 같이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PL, 예, 채권 매입에 예, 가장 장점은 매입한 근저당권을 담보로 예, 건질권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장점입니다. 자, 일반적으로는 저축은행이나 새마을금고 같은 데서 대출을 80% 전후로 받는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자, 우리 학원에서는 예, 개인에게 예, 2순위로 대출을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본다면은 아주 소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지금 실제로 생각나는 사건이 한 두 건 정도 있어서 교재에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하고 분석해 가면서 각자의 판단에 맡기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얼마 안 된 사건인데요. 아주 내용이 재미있어요. 사건 번호가 2020 타경 예, 1470입니다. 자, 이 내용은 지금 동대문에 있는 상가입니다. 동대문에 있는 상가. 예, 상가예요. 자, 디자이너 클럽이라는 상가인데 내용 자체가 굉장히 실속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채권, 일단 채권 최고 금액이 1억 9,500만 원이었습니다.
자, 원금은 1억 1,500만 원이었어요. 자, 이게 나누기 1.3 이렇게 하면은 자연수로 떨어지진 않는데, 우리가 채권을 양도 양수 받으면서 채권 계산서 명세표에 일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채권 최고 금액은 뭐 신용대출이라든지 이런 것도 포함해서 딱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는 문제거든요. 자, 원금 플러스 경매가 진행되면은 가지급금이 들어가죠. 지급금. 자, 이걸 이렇게 합하면은 대략 한 1억 1,900만 원 정도 된다는 얘기예요. 원금이. 왜냐하면 이거는 영순위로 배당을 받기 때문에. 자, 이 채권을 작년에 우리 수강생, 신호철 씨가 매입을 했는데 1억 1,500만 원에 매입을 했습니다. 매입을. 자, 매입을 하면서, 자, NPL의 장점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건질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clears throat> 거잖아요. 자, 매입을 하면서 계약금을 지불하고, 자, 계약금을 5%만 지불을 해도 됩니다만 지불하고, 잔금을 주고, 잔금을 지급하고, 건저당권을 이전해 오면서, 자, 이거는 사실은 뭐 은행에서 볼 때는 1억 1,500만 원이 소액입니다. 그렇잖아요. 뭐 10억 단위도 아니고. 자, 그리고 회수하는 기간이 워낙 짧기 때문에 대출을 받을 수는 있는데 여러 가지가 조금 절차가 복잡하고 이래서 바로 우리 수강생 같은 기수 수강생한테 이명으로부터 5천만 원씩, 5천만 원씩, 5천만 원씩 당연히 건질권 설정을 해주고 대출을 받습니다. 대출을. 자, 요거는 공동 1순위예요. 그리고 투자를 한 이 당사자도 2순위로, 채권 최고액 1억 9,500까지 2순위로 이 당사자도 당연히 건질권 설정을 하죠. 자, 어떤 의미로 하느냐? 건질권 설정이라는 건 권리 확보예요. 권리 확보. 자, 이거를 계산을 한번 해보면은 지금 돈이 얼마가 투자가 됐습니까? 지금 1억 1,500만 원에 매입을 하면서 5천만 원씩 5천만 원씩 건질권 대출을 받았으니까, 본인 돈은 1,500만 원 투자가 됐죠. 투자가. 그렇지 않습니까?
예, 참고로 교재, 예, 경매를 이기는 NPL 투자, 우리가 강의를 듣는 이 교과서에 170페이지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170페이지에. 예, 이따 책도 펼치고 정보지도 분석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1,000만 원으로 NPL 매입이 가능한가 물었는데, 지금 1,500만 원 투자 외에 부대 비용이 좀 들어갔을 수는 있죠. 비용이. 자, 비용이 추가가 될 수 있는데, 만약에 신 씨가 건저당권부 질권 대출의 금액을 더 높게 요구를 했으면은 수강생이 5,500만 원씩 건질권 대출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예, 심지어 5,750만 원씩 대출을 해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한 푼도 안 들어가는 거죠. 예, 그런 사례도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이 수강생은 가진 돈이 약 한 2천만 원 정도 있대요. 2천만 원 정도. 그러니까 1,500만 원 외에 부대 비용까지 충분한 거죠. 자, 이렇게 본다면은 1,000만 원 가지고 NPL 투자가 가능하죠? 가능하죠? 예, 이따가 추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채권 매입 금액의 100%까지 예, 건저당권부 질권 대출을 받은 사례까지도 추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보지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2020 타경 1470. 예, 동대문에 있는 디자이너 클럽이라고 하는데 아주 이것도 특이한 거죠. 예, 특이한 건데, 자, 감정가격이 3억 1,700만 원짜리가 33%까지 유찰이 되었고요. 뭐 대지권 미등기라는 거는 여러분들 아시죠? 예, 건물이 1.49평이다. 아, 이거 형편없는 거 아니냐 이러는데, 예, 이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가 예, 주간에는 비어 있는 것 같지만은 예, 야간에 도매가 엄청나게 이루어지는 아주 유명한 동대문의 패션 관련 도매 시장입니다. 자, 이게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실제로 예, 1.5평 정도의 거래 가격이 5억, 10억 한답니다. 이 옆에 있는 건물은 실제로 10억 간대요. 이걸 누구한테 얘기를 들었느냐? 예, 이 채권을 매입하신 분이 이런 계통의 일을 하시고 또 여기에 거래를 하는 그런 어떤 그 업자입니다. 자, 지금 임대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은, 예, 지금 1.5평을 가지고 두 사람이 예, 한 구자씩 예, 두 구자로 지금 임차인으로 등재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재계약도 했기 때문에 보증금 3천에 70만 원. 예, 여기 보면은 보증금 3천에 70만 원. 또 한 분은 보증금 840에 또 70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임대료가 140만 원 나오는 상가입니다. 그대로 승계를 해서 지금도 현재 이렇게 임대가 나가고 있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이 상가 말하자면은 채무자가 이자를 못 내고 이게 경매까지 나와서 결국은 채권이 매각이 됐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자, 지금 신용협동조합에서 채권 최고액은 1억 9,500만 원입니다. 자, 정상적으로 유지가 잘 되다가 우리가 코로나가 발생되면서 무너진 업체들이 굉장히 많죠. 자, 여기는 특징 자체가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중국인들의 발길이 끊어지면서 그런 현상이 생겼다고 합니다. 자, 한때는 불철주야 가장 경쟁력이 치열하고 생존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타격을 받은 업종들이 굉장히 많죠. 자, 그런 이유로 채무자가 이자가 미납되다 보니까 NPL로 매각을 하게 되었고, 우리 수강생이 직접 임장을 하고 신용협동조합과 통화를 해서 채권 협상이 다 이루어진 거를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한 상태입니다. 자, 지금 교재 170페이지를 잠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경매를 이기는 NPL 투자 교재에 2020 타경 1470이라고 내용이 이렇게 수록되어 있는데, 자, 다른 거는 다 그만두고 일단 채권이 협상되면은 채권 매수 의향서를 내야죠. 자, 지금 이 채권은 우리가 사실은 원금에서 할인하지 않고 매입한 채권은 이거 하나뿐입니다. 근데 이 채권이 원금에서 할인을 안 했느냐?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데요. 채권의 원금이 1억 1,500입니다. 물론 여기서 이자가 몇 천만 원 지금 늘어났죠. 매입 금액이 1억 1,500만 원이에요. 자, 여기 잠시 보실까요? 자, 보시면은 원금이 1억 1,500만 원인데 여기에 이미 경매 신청, 자, 이자가 미납되니까 이미 경매를 신청하려면은 미리 선납을 해야 되겠죠. 그 돈이 대략 한 400만 원 정도 됩니다. 이렇게 플러스 하면은 1억 1,900만 원을 원금으로 봐야 됩니다. 자, 이거를 1억 1,500만 원에 매입했으니까 이것도 원금에서, 왜냐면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가지급금은 영순위로 먼저 받기 때문에, 자, 이렇기 때문에 이것도 어디까지나 원금에서 할인이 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정보지에서 낙찰된 금액을 잠시 못 보여드렸는데, 예, 요거는 계약서와 더불어 채권 계산서 명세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내용은 아무래도 좀 한번 위에 거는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자, 등기부 등본을 한번 보면은 지금 원래 8번 건저당권이었습니다. 자, 8번 건저당권인데, 예, 채권 최고금액은 1억 9,500만 원이고, 예, 8번 건저당권을 분당 NPL 대부주식회사 우리 학원에 소속된 법인을 통해서 이전을 하고, 자, 지금 개인한테 건저당권부 질권 대출을 받죠. 자, 1억 9,500만 원에 대해서, 예, 두 분한테, 예, 김누구연 씨하고 허누구복 씨하고 맨 같은 동기입니다. 예, 우리 수강생 두 분한테 1순위로, 예, 얼마 대출을 받았다고 그랬죠? 예, 각자 5천만 원씩 1억 건저당권부 질권 대출을 받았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사실상, 예, 여기 채권을 매입한 신홍철 씨가, 아, 돈이 없어서 그러니까, 5,500만 원씩 대출을 해주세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예, 본인은 500만 원밖에 안 들어가고요. 자, 5,750만 원씩 해주세요. 이러면은 채권 매입 비용은 사실은 한 푼도 안 들어갑니다. 본인은 건저당권 이전 비용 및 부대 비용밖에 안 들어갑니다. 자, 이런 의미로 볼 때 질문의 요지인 1,000만 원으로 채권 매입 가능한가? 가능하죠? 예, 예, 답은 나왔습니다. 마침 최근에 사건이 있어서 제가 답변 드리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사건은 참고로 이렇게 해서 유입을 해서 대출만 농협의 1순위로 1억 이상 받고 재계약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재계약이 이루어져서 보증금까지 받았으니까 결론은 내 돈 1,000만 원 내지 2천만 원. 제가 지금 정확한 계산은 지금 못 해봤는데요. 들어가서, 예, 매월 한 140만 원 정도 월세를 받아서 대략 1억에 대한 뭐 지금 한 이때 당시는 뭐 2점 몇 프로, 3%, 뭐 설령 4%라고 그러더라도 140만 원 받아서 40만 원에, 예, 이자를, 대출 이자를 납부하고 나면은 월 100만 원 정도의 순이익이 생기고, 또 이 코로나가 잠식되고 상가가 정상화되면은 실질적인 시세는, 예, 지금 4, 5억, 옆에 여기보다 더 활성화된 아주 큰 상가는 같은 면적에 매물도 없지만은 이건 누가 사느냐? 예, 관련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이걸 다 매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좋은 상가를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약간 침체된 어떤 그 부분을 딱 발견해서 협상을 해서 소액으로 성공을 한 사례입니다. 자, 지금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냐 한 부분에 대해서 생각나는 부분이 있어서 하나만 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좀 액수가 대단히 큽니다. 액수가 큰데도 불구하고 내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채권을 매입한 사건인데요. 자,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25273. 자, 거제에 있는, 거제, 그것도 한려수도라고 저도 처음 가봤습니다. 한려수도. 아주 경관이 수려하더라고요. 여기에 있는 호텔입니다. 호텔. 자, 호텔인데, 일단 채권의 원금이 18억입니다. 18억. 자, 130%를 채권 최고 금액으로 설정하니까 채권 최고 금액은 23억 4천만 원입니다. 자, 당연히 부실 채권이 되어서 NPL이 되어서 매각을 하는데, 자, 얼마에 매입하는가? 자, 매입 가격. 매입 가격은 얼마에 매입을 하는가? 자, 18억짜리를 자그마치 15억에 매입을 합니다. 자, 15억에 매입을 하면은 원금만 3억 할인이 됐죠? 예, 18억이 채권 최고금액 23억 4천만 원까지 계속 늘어납니다. 자, 중요한 거는 매입 금액이 높기 때문에 건질권 대출을 받아야 되겠죠. 건저당권 부질권 대출을. 자, 받아야 되는데 지방이고 뭐 여러 가지, 좀 복잡성 때문에 <clears throat> 1순위로 우리가 거래하는 <clears throat> 저축은행에 10억을 대출을 받았습니다. 대출을. 자, 이 채권을 매입한 수강생이 <clears throat> 무리하게 같은 날 두 건을 매입해서 약간의 자본이 융통이 잘 안 돼요. 그래서 2순위로 맨 우리 수강생한테 5명한테 1인당 1억씩 5억을 또 대출을 또 받은 사례입니다. 대출을. 자, 이러니까 건질권 대출만 총 합계가 15억을 대출받은 사례예요. 대출받은 사례.
자, 이거는 <clears throat> 유입을 목적으로 갖고 있었죠. 유입을. 이따가 정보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참고로 감정가격이 예, 대단합니다. 감정가격이 29억 6천만 원. 29억 6천만 원이 넘죠. 29억 6천만 원. 자, 이렇게 100% 건질권 대출을 이용해서 예, 매입을 한 다음에 유입을 합니다. 유입을. 자, 유입을 하는데 이거는 유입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해서 얼마에 유입을 하느냐? 21억에 유입을 합니다. 21억에. 당연히 최고가 매수 예, 신고인으로 선정이 되죠. 선정이. 자, 이 채권을 매입하면은요, 유입을 할 경우에, 입찰을 할 경우에 99.9% 예, 1등이 된다는 얘기예요. 1등. 왜 99.9%냐? 자, 누가 0자를 하나 더 써서 3억 7천만 원에 입찰가를 쓴다는 사람이 37억에 쓴 경우를 제외하고는 예, 무조건 최고가 매수 신고인으로 선정이 된다는 그런 의미라는 거죠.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아주 중요한 게 몇 가지가 나오는데요. 자, 그 부분을 설명을 미리 드리고 정보지와 책은 뭐까지는 살펴보질 않겠습니다만은 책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자, 아주 중요한 부분이 뭐가 중요하냐면은 1등으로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안 돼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1순위 근저당권을 매입한 사람으로서 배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중요한, 그거를 빼놓고 중요한 부분을 설명하면은 일단 대출이 자, 분명한 사실이지만 이 사건은 대출의 원금이 19억 8천만 원입니다. 19억 8천만 원. 자, 자세한 거는 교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예, 양도세. 예, 양도세를 <clears throat> 나중에 납부하더라도 취득가액, 취득가. 자, 21억이잖아요. 플러스 취등록세, 플러스 리모델링 비용. 자, 이걸 공제하면은, 예, 엄청나게 절감을 할 수 있겠죠. 절감. 자, 사실은 29억 6천만 원짜리 호텔에다가, 예, 예를 들어서 한 4억을 들여서 리모델링을 해서 영업이 잘 되면은, 예, 이 호텔은 원가가 대략 한 34억 6천만 원 정도 된다고 봐야죠. 자, 이런 호텔을 정상 가격을 받게 되면은 얼마가 남습니까? 자, 실제로 채권을 매입한 금액 15억 플러스 리모델링 비용. 자, 이렇게 해서 배 가까이. 자, 이 자체도 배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이 채권을 매입해서 유입하면서 대출을 받은 금액이 돈이 더 많았어요. 19억 8천만 원이라니까요. 분명한 사실입니다. 자, 남는 돈 가지고 리모델링을 했다고 하더라도 내 돈 한 푼도 안 들이고 호텔을 매입했고 영업에서 이자를 납부하고 나중에 매각하면은 수익률이 얼마나 나올까요? 자, 그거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면서 정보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2725이지만은 작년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25273. 자, 위치와 아주 경관이 아주 수려합니다. 자, 거제시에 있는 건데요. 우선 sky view로 한번 보면은 경관이 정말 이렇게 좋은 망망대해 있는 거는 저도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뭐 바람의 언덕, 한려수도 그래서 뭐 애국가에도 나오는 그런 자리인데요. 자, 더 축소를 해보면은, 자, 완전히 망망대해가 보이는 아주 수려한 경관에 이 앞에 막힌 게 전혀 없습니다. 앞에 막힌 게 전혀 없는 큰 대로변에서 포장이 된 길로 들어가면 이 호텔 두 동이거든요. 자, 내용을 한번 보면은, 채권 최고 금액 23억 4천만 원입니다. 나누기 1.3 하면은, 원금이 18억이었고요. 이 채권을 15억에 할인해서 매입하면서 건저당권부 질권 대출을 100% 다 받았다는 얘기고요. 자, 사실은 이 채권을 매입하기 위한 경쟁도 치열했습니다. 자, 그래서 채권이 매각된 줄 알고 매각기일 날 전부 다 기권을 하고 말았는데, 21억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낙찰을 받아서 대출이 19억 8천, 물론 뭐 1금융, 2금융, 1금융, 또 개인으로 2번, 3번 건저당권을 설정하고 원금만 19억 8천만 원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단위가 큼에도 불구하고 정말 아주 소액으로 투자를 해서 고수익을 낼 수 있는 게 NPL이다. 자, 이런 내용이 지금 입증이 되신 거죠. 궁금증이 풀리셨죠? 자, 아주 뭐 적절한 나름대로 두 가지의 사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역시 이 내용도 경매를 이기는 NPL 투자 책 내용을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